지금 보이는 고기는 한우 스테이크입니다. 그리고 솥뚜껑 위에 귀엽게 올라온 건 차돌 초밥과 전이고요. 화려하진 않지만 고기와 궁합이 좋은 찬들이 아쉽지 않게 나오는 이곳 선정릉에 위치한 한미옥입니다.
너 뭐 시킨 거야? A.
이거는 레몬즙 원액이고요. 이거 화요 타서 드실 때 살짝만 넣어서 드시면 돼요.
네, 저희가 주문한 건 한미옥 인기 코스 중에서 A코스로 주문을 해두었고요. 지금 불판에 올라온 전과 차돌초밥 3개, 그리고 두툼한 채끝스테이크 200g, 차돌 구절판, 된장 술밥까지 순서대로 나올 예정입니다. 여러 밑반찬과 함께 술은 화요로 주문했더니 레몬즙 원액까지 챙겨주셨습니다.
레몬즙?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요? 아, 이거 찍어 먹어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네.
아,
레몬즙 원액이라서 많이 시니까 살짝만 넣어서
아, 네.
메뉴를 계속 보면 투뿔 한우 물회국수나 투뿔 한우 육회를 제외하면 대부분 코스 요리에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주문하기가 복잡하진 않습니다.
이거 나중에 벌칙으로.
아우, 지글지글 소리 좋죠?
적어놓을 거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초밥은 드실 때 꼭 생와사비 살짝 얹어주시고요. 양파조림 얹어서 드셔야 맛있어요.
알려주시는 대로 따라서 먹습니다.
여기 전에는 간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드셔야 맛있어요. 스테이크 구워드릴게요.
이거는 무슨 소스예요?
그럼 이제 야채 찍어 드시거나 고기 찍어 드시면 돼요. 간장
네, 감사합니다.
아, 이 고기가 집에서 구우면 이런 색이 안 나오던데 역시. 그리고 미나리가 등장합니다. 벌써 조화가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저 고기 저 가지런한 저거, 저 위에다 또 바로 불쇼를 해주십니다. 집에 토치 하나 사두면 이렇게 될지 모르겠네요. 제대로 저렇게 굽고 미나리 향이 배도록 살짝 얹어주십니다.
고기 드실 때는 고기 위에 여기 깻잎 페스토 살짝 얹어주시고요. 여기 미나리랑 고기랑 같이 드시면 돼요.
깻잎?
식사 맛있게 드세요.
맵. 깻잎이랑 와사비랑 좀 섞인 것 같아.
네, 고기랑 깻잎 페스토가 조합이 아주 좋았습니다. 고기도 고기지만 이런 주변 조화를 신경 써주기 때문에 역시 고평가를 받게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불판에서 풍기는 기름향과 이 미나리의 조화도 좋고요. 그렇게 반찬들과 어느 정도 고기를 맛있게 먹고 나면 이렇게 화려한 차돌 구절판이 이어서 나옵니다. 마치 큰 꽃 모양처럼 색이 예쁜데요. 이 차돌과 함께 나오는 건 키조개 관자와 메밀전병, 콩나물, 김치, 고사리 볶음이 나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먹느냐? 일단 굽죠. 이렇게 지글지글 방금 전에 먹은 스테이크가 기억나지 않게 식욕을 다시 자극을 해줍니다. 그리고 고기 기름이 생기면 관자를 살짝 구워주고 김치와 콩나물, 고사리를 이어서 살짝 데치듯 굽습니다. 메밀 전병을 익혀주고요. 마지막에 계란을 풀어주면서 토치로 마무리해주면 화려한 한 판이 드디어 완성됩니다. 이 가지각색의 먹거리들이 비주얼이 참 좋죠. 이걸 보면서 어떻게 조합해서 먹을지 길게 고민하지 않아도 됩니다. 직원분께서 잘 설명해 주시니까요.
계란치. 자, 저희 뭐 장아찌 더 드릴게요. 한번 이런 거 곁들여 주신 다음에 제가 옆에 생와사비 올려서 소스에 듬뿍 찍어 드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좋아하시는 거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만들어주신 걸 먹어보니까 다양한 재료들이 입에서 서로 싸우지 않고 부족함 없이 맛을 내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엉성하지만 제가 먹고 싶은 대로 해서 쓱 먹어봐도 참 맛있습니다. 한미옥은 요리의 화려함도 있지만 재료의 은은한 향을 고기와 잘 어우러지게 한 게 매력이 아닌가 싶네요. 그냥 고깃집으로 생각하고 갔는데 좀 묘한 곳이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평범하면서도 아닌 것 같은 그런 꾸안꾸 같은 느낌의 식당이라는 생각이 좀 들더군요. 어쨌거나 차돌 구절판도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어서 술안주로 좋은 소기름으로 끓여낸 된장술밥이 이어 나옵니다. 이건 딱히 화려할 건 없긴 한데 우리가 흔히 고깃집에서 된장찌개를 시키듯이 순서에 맞게 나온 느낌인데요. 밥 한 공기를 말아서 같이 끓여주면 완성! 커다란 솥뚜껑에 된장찌개를 먹어보는 건 생소한데 기름내 나는 전으로 시작해서 고기 그리고 탄수화물로 마무리하는 코스는 우리가 고깃집에서 순서대로 시켜먹는 것과 크게 다르진 않지만 그 과정에서 섬세하고 풍부하게 부과되는 메뉴들의 경험과 맛이 이 집을 평가하는 주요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시켜요. 저희 초밥 하나 추가할게요.
그런데 우린 배가 차지 않았는지 초밥을 하나 더 시킵니다. 차돌초밥 3개가 5,000원인데요. 전문 초밥집에서 먹는 것과 비교하면 좀 비싼 느낌이 좀 있긴 하지만 어쨌거나 잘 먹고 마무리하며 나섭니다. 여긴 된장이 또 유명하니까요. 이렇게 따로 판매를 하기도 하고요. 많은 셀럽들이 다녀간 흔적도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한미옥. 이곳은 때맞춰 식사하기가 어렵다고 하는데요. 제가 갔던 금요일 저녁 때에는 빈 테이블이 몇몇 있긴 하더라고요. 방문하시기 전에 확인하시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발렛도 가능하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맛집을 다녀오고 소개를 할게요. 감사합니다.